잠들기 전 듣는 평안한 성경 구절 마이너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루의 끝자락에서 마음에 쌓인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평안 안에서 안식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깊은 위로와 평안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는 우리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영혼의 안식을 주는 아름다운 말씀들이 가득합니다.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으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참된 휴식과 영적인 충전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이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절 시편 4편 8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이 구절은 다윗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신뢰를 고백한 말씀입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내일에 대한 걱정, 일에 대한 스트레스, 관계의 어려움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잠을 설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참된 피난처이시며 안전한 거처가 되어 주신다는 믿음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도 이 고백을 마음에 새겨보세요. 모든 걱정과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의 보호하심 안에서 평안히 잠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구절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이 말씀은 얼마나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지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책임의 무게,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압박감, 경제적 부담, 건강에 대한 염려. 때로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어깨를 짓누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휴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 깊숙한 곳에서 누리는 참된 안식, 마음의 평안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짊어지고 있는 모든 무거운 짐들을 예수님께 내려놓으세요. 그분이 친히 여러분을 쉬게 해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구절 시편 23편 1-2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시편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말씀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주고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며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푸른 풀밭은 풍요와 평안을, 쉴만한 물가는 안식과 회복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런 곳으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때로 우리는 메마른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 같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도 그 푸른 풀밭에 누워 깊은 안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구절 빌립보서 4장 6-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전한 이 말씀은 염려와 걱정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전과 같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라는 명령은 쉽지 않습니다. 인간이기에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염려의 해결책을 함께 제시합니다. 바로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걱정거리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내어놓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약속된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깊고 완전한 평안을 의미합니다. 지금 마음에 있는 모든 염려거리들을 하나님께 맡기며 감사의 기도를 드려보세요. 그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 구절 이사야 26장 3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이 말씀은 참된 평강의 비결을 알려줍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을 뜻합니다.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환경이 어떻게 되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평강의 평강으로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완전하고 지속적인 평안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약속하지만 그 어떤 것도 완전한 평안을 줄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영혼에 참된 평강을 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을 오직 주님께만 고정시키세요. 그분을 의뢰하는 자에게 주시는 완전한 평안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구절 시편 127편 2절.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이 짧은 구절 안에는 깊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평안한 잠을 선물로 주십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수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평안, 영혼의 안식을 포함하는 완전한 휴식을 말합니다. 세상에서는 성공하기 위해 밤을 새워가며 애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평안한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게으름을 옹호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수고와 노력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중요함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소중한 자녀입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오늘 밤 하나님께서 깊고 평안한 잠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일곱 번째 구절 잠언 3장 24절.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지혜의 말씀이 담긴 잠언서의 이 구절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을 말해줍니다. 밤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낍니다. 어둠 속에서 떠오르는 걱정들, 내일에 대한 불안감, 혹시나 하는 염려들이 마음을 무겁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다릅니다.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며라고 말씀합니다. 두려움이 아닌 평안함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라고 하십니다. 이는 깊고 달콤한 잠, 몸과 마음이 완전히 쉴 수 있는 회복의 시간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밤 모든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달콤한 잠에 빠져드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구절 시편 3편 5절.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이 구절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피난하는 중에 쓴 시편의 한 구절입니다. 극도로 위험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았습니다. 밤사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셨음을 고백하며 새로운 하루를 맞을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지속적인 보호와 돌봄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깨어 계셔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믿음입니다. 때로 우리는 내일 아침을 맞이하는 것조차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밤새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새로운 은혜로 아침을 맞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 밤도 안심하고 주님의 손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세요. 아홉 번째 구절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에서 하신 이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소중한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조건부이고 일시적입니다. 상황이 좋을 때만 평안하고 문제가 생기면 쉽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다릅니다. 환경과 상관없이 상황이 어떻게 변해도 변하지 않는 평안입니다. 이는 예수님 자신이 누리신 평안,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에서 나오는 평안입니다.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명령은 단순한 권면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평안을 받은 자에게 주어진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특별한 평안을 마음껏 누리세요. 10번째 구절 시편 131편 2절. 실로 내가 내 마음을 고요하게 하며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마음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다윗의 이 고백은 참으로 아름답고 깊은 영성을 보여줍니다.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에 있을 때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아이는 더 이상 젖을 달라고 보채지 않습니다. 그저 어머니의 품에서 완전한 안정감을 느끼며 평온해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이 바로 그와 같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를 요구하거나 조급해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품에서 완전한 평안을 누리는 상태입니다. 이것이 참된 영적 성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이것저것 달라고 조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 안에서 만족하고 안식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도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안겨보세요. 어린아이처럼 순전한 마음으로 그분의 사랑을 받으며 깊은 잠에 빠져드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밤 함께 나눈 10개의 성경 구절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평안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셔서 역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밤 듣고 묵상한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영혼 깊숙한 곳에 심어져서 참된 안식과 회복의 시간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많은 걱정거리를 안겨주지만 하나님은 더 크신 평안을 주십니다. 내일에 대한 염려, 현재의 어려움, 마음속 깊은 상처들. 이 모든 것들을 오늘 밤 주님께 완전히 맡기세요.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돌보시며 지켜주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깨어 계셔서 밤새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제 모든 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을 비우고 주님의 평안 안에서 깊은 잠에 빠져드세요. 내일 아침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와 함께 상쾌하게 일어나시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